아, 일본은 구입한 사람 책임입니까?
아, 근데 그게 맞지. 담배도 그렇고.
근데 우리나라도 옛날에 말 많았잖아. 막 청소년들 담배 술 판매하는 편의점이랑 막 술집만 제재받고 영업 정지받고 전작 술 먹고 뭐 그렇게 한 애들은 뭐 따로 뭐 처분도 안 받던데. 그래서 뭐 옛날에 되게 말 많았지 않나? 타나토스까지 쓰는데?
네. 가는 중이에요. 트루퍼가 자꾸 좀 나한테 나이스.
케네스? 좀 아픈데 자네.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망군.
나이스.
아니 이걸 먹어? 더 할 이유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자신의 잘못을 계속 확인하는 스텔라. 내가 잘못한 건가?
어?
긴가민가.
이게 내가 잘못한 건가?
내가 잘못한 건가?
이게 내가 잘못한 건가?
어, 지금 물었다. 힘이 없어요.
아, 까비. 이거 번지시켰으면 잡았겠는데?
사람이 밟히는 건 볼 순 없잖아?
야, 근데 망군 드립으로 단군 다음에 망군은 좀 앱 아니냐? <laughs>
저기 일로 와봐. 얘 일로 와봐. 얘 스텔라 진짜 개맛있는 거 갖고 있어. 빨리 와봐.
촤! 저거 함정 수사 아님? 님 사상 검증 당하는 거임. <laughs> 어질어질하네 그냥.
어렸을 아,
<laughs> 13살한테 사상 검증한다고 저런 거 갖고 오는 거 맞아?
나 기마 자세도 진짜 많이 봐, 요즘에. 기마 자세 왜 이렇게 많이 봐?
그래 가라.
제일 싫어하는 법.
맞을만한데. 세계수도 빠졌고 맞을만합니다.
에?
아이쿠 이런. 아이쿠 이런.
야, 스승의 날이니까 하랑 TN 해야지.
아니야, 그거 컨셉 스승이지 진짜 스승 아니잖아.
아, 그래?
진짜 스승이야? 어?
진짜?
아니 진짜 스승임? 아니 진짜 TM 밑에서 하랑이 보고 배웠나?
진짜 스승 아니야?
아 진짜 스승입니까? 아 그래요? 아 진짜 하랑이 이제 TM 밑에서 배웠네?
아니? 한 판만 하자. 너 하랑 할래, TN 할래? 나 TN 할래.
그래 그럼 내가 하랑할게. 아니 진짜 제자였어? 아니 컨셉 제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오, 나이스.
응? 망군 오늘 되게 날카로운데?
이거 폼이 미쳤는데?
아니 망군 진짜 오늘 폼 좀 날카로운데? 저거 대리 아니야? 당신 망군 맞음?
아, 망군한테 동생이 있거든? 정돌이라는 강아지가 있긴 해. 강아지가 대신해줄 수도 있어.
폼 미쳤다.
<laughs> 아, 네, 스텔라가 죽어버렸다. 1번 하려나 본데? 1번 타워?
궁이 없긴 한데 한번 일단 스펙 빠졌습니다.
네 운명은 정해졌어.
많이 아픈데요. 오케이 여기까지.
나올 수
딱 여기까지 하면은 not bad. 응?
있. 그건 제 잔상이라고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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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짜리.
야, 이거 원슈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다행이네. 여러분들 저 맞습니다. 어? 나야 나. 가끔 잘하는 비씨 나라고.
좀 개인입니다.
내 오늘 저저 까먹었어? 나 오늘 한 판 빼고 다 졌어.
여러분 걱정 마십시오. 오케이.
아싸, 오늘 두 번째 이겼네.
오오. TN 하락만 하고.
나 뭐 하랑하면 돼?
어, 너 하락만 해.
어, 알았어.